안녕하세요. 호호호빵입니다. 네, 호호호빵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 위메이드 기업 보고서가 하나 나왔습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 나왔고, 어떤 목표가나 이런 건 제시되지 않았지만 이 내용 자체가 어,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아는 거가 맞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내가 모르고 있던 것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어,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걸 수정할 수가 있고, 그리고 아, 이건 내용이 조금 안 맞는 거 아닌가 이렇게 비판도 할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그 기관에서 나온 기업 보고서는 많이 볼수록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요거를 한번 같이 봅시다. 네, 미르포 글로벌 흥행. 네, 미르포가 글로벌 흥행을 했대요. 미르포 글로벌 흥행으로 피투이 시장을 주도한다. 네, 뭐 주도한다기보다는 피투이 게임 자체가 뭐 어, 거의 없다 보니까 지금 뭐 전 세계 게임 비중의 일 퍼센트 뭐 그 미만이란 얘기도 있고, 어쨌든 지금 피투이 어, 게임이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어쨌든 그, 어, 빨리 위메이드가 시작을 해서 선점 효과를 보려고 지금 하고 있고, 그래서 주가도 많이 올랐고, 왜냐면 새로운 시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네, 유, 유틸리티 토큰의 가치가 형성되고 동남아 남미의 생계형 유저가 급증하면서 흥행을 시작했다. 유틸리티 토큰은 그 드레이코를 말하는 거겠죠. 네. 게임의 재미 자체로 북미, 유럽에서도 흥행 가도를 거두고 있고, 스팀 순위 오, 육 위까지 상승 및 유지. 네, 그래서 뭐 미르포라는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이 게임 자체가 그 엠엠오알피지로 재밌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어, 기존에 그 우리나라에서 잘 해왔던 엠엠오알피지 요소를 다 가지고 왔고, 그리고 대신에 이 미르포 같은 경우는 돈을 쓰면 쓴 만큼 강해지는 게임입니다. 그 타사의 게임 같은 경우는 내가 같은 돈을 써도 그 확률형 그 아이템 때문에 똑같이 강해지지 않거든요. 어떤 돈을 더 많이 쓴 사람이 돈을 덜 쓴 사람보다 덜 강해질 수도 있고 뭐 그런 요소가 있는데, 미르포는 돈을 쓴 쓰면 쓴 만큼 강해지는 그런 구조의 게임이기 때문에 뭐 재미있죠. 그 상대방을 이기면, 돈을 쓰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laughs> 이게 play to earn이면서 미르포가 또 돈을 쓰면 쓴 만큼 강해지기 때문에 또 돈을 쓰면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 요소를 같이 붙여서 가지고 있는 거죠. 단순히 돈만 버는 게임이 아니라 이런 기존의 한국형 엠엠오알피지의 그 요소를 충분히 가지고 있고, 거기에다가 play to earn을 붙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게임 자체가 재미있다. 네, 그 맞습니다. 미르포 글로벌은 최근 동접자 수가 백삼십만 명, 서버 수는 이백이십 개를 돌파. 네, 정확합니다. 맞아요. 컨텐츠 초기인 점과 캐릭터 엔에프티 거래도 오픈 예정임을 고려시 추가 흥행이 기대된다. 네, 맞습니다. 추가 흥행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으로서의 전환. 네, 플랫폼 거래소 valuation 가능하, 가능해질 전망. 네, 위메이드의 궁극적인 목표는 위믹스 생태계의 글로벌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화다. 아, 맞아요. 플랫폼화.
이천이십이 년까지 위믹스 생태계에 열 개 이상의 게임 라인업을 갖추는 것이 목표다. 아, 맞습니다. 백 개 게임 런칭하는 게 목표예요. 이미 엔에이치엔, 액션스퀘어, 룽투코리아, 조이시티 등 다수의 상장사, 아, 상장 게임사들이 합류한 상태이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액션스퀘어 같은 거 상한가 같더라고요. 룽투코리아도 많이 바-, 어, 좀 내려왔다가 올라갔고, 그러니까 이런 그 협력사들, 아, 위믹스 onboarding 하기로 그 계약 맺은 이런, 아, 관계사들, 협력사들 한번 주가를 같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거에서 또 잔잔한 수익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걸 서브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엑시 인피니티의 일 거래액은 이백십억 원, 사 점 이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고려 시 일 순위 구억 원을 추정한다. 아, 구억 원이나, 어, 하루에 구억 원씩 버는군요. 미르포의 흥행 유지와 백 개 게임이 onboarding 성공을 가정할 시 일 십억 원 가능 전망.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고 미르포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잘 되고, 아, 나머지 백 개 게임을 onboarding 했을 시에는 일 십억 원이 가능하다는 그 전망을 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이걸 넘어서는 거죠. 엑시 인피니티에. 하루에 십억씩 번다. 네, 코인베이스의 네, 그런 평균 삼십 배 대입 시 거래소 가치만으로 십일조 원 상당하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아, 일 십억 원이 가능해지면 이게 다 성공했다고 가정했을 시 미르포도 계속 흥행을 하고 게임이 백 개가 onboarding 되면, 아, 일 십억 원이 가능하고 일 십억 원이 되면 거래소 가치만으로 십일조 원 상당의 가치가 있다고 여기 말씀을 해주셨네요. 십일조 원. 오늘, 아, 위메이드가 거의 육조로 끝났습니다. 구조, 아니, 그 오조 구천 뭐 구백칠십 몇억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유-, 지금 현재 위메이드 기업 가치 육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잘 되면 기업 가치만으로도 십일조 원으로 평가할 수 있다. 어, 이게 잘 되면 주가 많이 올라가겠네요. 네, 넘어야 할 산은 네, 미르포 글로벌의 피투이 게임으로서의 장기 흥행이 필수다. 어, 장기 흥행해야 됩니다. 게임사의 생태계 합류를 가속하기 위해서는 미르포 글로벌의 장기 흥행이 필수적이다. 네. 피투이 게임은 경제 생태계 운영의 핵심이고 재화의 인플레이션을 막는 길이 가장 중요하다. 네, 하락하는 드레이코의 가치를 유지시키지 못하면 생계형 유저들이 급속 이탈을 아, 급속 이탈 급속 발생할 거. 그래서 드레이코의 가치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 아까 그 미르포 위메이드 글로벌에서 발표한 그런 드레이코에 대한 어떤 이자 시스템, 그리고 그 드레이코를 이용해서 아이템을 사고 그런 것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의해서 좀 가치가 좀 이게 형성이 돼가지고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또 드레이코 양도 잠기고 이러면서 좀 가치를 유지하는 조치가 지금 이제 시행됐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드레이코, 그래서 드레이코 가치를 유지하는 게 게임의, 어, 게임이 오래 유지되는데 중요하다.
네. 네. 그 십이월 이일 디에스피 오픈 맞습니다. 십일월 삼십일, 아, 삼십일 아이템 거래 오픈 이엑스디 맞아요. 네, 십이월 십사일 캐릭터 엔에프티 거래 오픈 예정입니다. 네, 맞고, 네, 십이월에 보여줄 드레이코의 가치 변화와 아, 월렛 생태계 활성화 여부로 향후 위메이드와 위믹스의 방향성을 판, 아, 판단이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 드레이코가 그동안 장기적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좀 가치를 올리, 올려서 그래야지 생태계가 저 건강하게 유지된다. 그러니까 앞으로 드레이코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지켜봐라. 네, 그런 거 말씀해 주셨고, 네, 원래 생태계 활성화 여부로, 네, 그, 그러니까 이런 거에 의해서 위메이드와 위믹스가 방향성을 전할, 아, 방향성이 뭐 정해질 거다, 판단 가능할 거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거 뒤에 또 내용이 있는데, 이, 이, 이게 이제 summary, 그러니까 요, 요약, 요약이고 뒤에는 이, 이거를 말로 풀이된 게 연속적으로 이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미래에셋증권 가시면은 뭐 그냥 다운 받으실 수 있고요. 제가 그러면은 이거를 블로그에다가, 아, 블로그 글에다가 이거를, 어, 넣어 놓겠습니다. 그, 거기 와서 다운 받으셔도 되고, 어쨌든 네. 지금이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위메이드 잘 지켜봅시다. 네, 드레이코도 잘 지켜보고, 네, 그리고 이 성공한다면, 아, 거래소 가치만으로 십일조 원, 이게 가장 머리에 남는데, 어, 어쨌든 이렇게 하려면 미르포가 흥행을 유지하고 백 개 게임이 onboarding 될 때까지, 네, 계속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네.